팔금의 시인에게. 남쪽 햇살을 따라 살만한 집 한 채 알아봐 주라더니 눈 웃음 보여주더니 바닷가에서 만난 차가운 손을 따라 선역으로 금세 가버렸다지. 패였다가 차오르는 너울이 싫어 물결이 싫어 튕겨내기만 하는 하얀색 너머 은빛 비늘이 된 연유를 알겠어. 반짝이기만 하는 이유를 알겠어. 속으로 받아안는 믿음을 지우고 느낌으로 간 이들은 가끔씩 이른 새벽 햄으로 부풀어 올라 식욕을 달구지. 미리 죽은 선어회는 혀로 넘기지만 늦게 죽은 활어회는 어금니로 씹어야 하지. 무어 그리 보이지 않는 근육을 갈고 닦아 흐르는 살 속에 실뿌리로 뻗치셨나. 칼등으로 이마를 치고 맥을 따서 한 조금 울음이 한숨이 될 무렵이면 아침이 저녁이 되고 돌아보는 쓸쓸함마저 단침으로 고이는 것을 그리 섬을 들쳐매고 날아가는 바닷새가 되셨나. 수은 불 태워 내린 맑은 술 한 사발 올리나니 모쪼록 흠향하시라. 감사합니다.